자, 리틀 버핏 빌 에크먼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빌 에크먼이 예전에 샀던 게 있었죠. 제가 얼마 전에 소개한 적이 있었는데 팔월 달이니까 한 달 정도 됐나요? 그때 나이키를 샀다고 했었는데 기억하시는 분들 계시겠죠? 근데 이제 나이키가 이번 주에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잠깐 얘기 좀 해보려고 하는데 나이키 얘기만 할 건 아니고 이제 금리 인하도 시작했기 때문에 금리 인하하면서 소비주들 좀 좋을 수 있어서 같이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 혹시 그 요즘에 뉴스 보면 러닝 붐 이런 얘기 진짜 많이 보셨나요? 러닝 크루 막 해가지고 코로나 이후에 골프 쳤다가 테니스 쳤다가 이제 러닝이 대세다 뭐 이러면서 러닝화 산다. 근데 지금 러닝화 다 품절이긴 하더라고요. 막 인기 있는 거는. 그래서 보시면 제가 예전에 그 나이키 소개할 때도 아식스 얘기했었는데 아식스라는 기업이 일본에 상장돼 있긴 하지만 개인들도 투자할 수 있는데 여기 보시면 주가가 그때보다 더 올랐습니다. 제가 그때 상반기쯤에 소개했던 것 같은데 와, 백육십육 점 삼 퍼센트 여러분들 미쳤죠? <laughs> 나이키가 올해 수익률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빠질 동안 아식스는 백육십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래서 가장 최근 기사도 아식스의 이 러닝화 같은 거 지금 오픈런 국내에서도 난리더라고요. 보통 나이키 운동화 조금 비싼 거 그냥 일반적으로 산다 했을 때 한 이십만 원대라고 쳐보면요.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대라고 치면은 요즘 막 아식스나 여기 오른쪽에 있지만 호카, 온러닝 이런 요즘 유행하는 러닝화는 사십만 원대여도 못 산다면서요. 웃돈 주고 산다면서요. 신발 개인 간 거래하는 그런 곳에서. 야, 그러니까 진짜 없어서 못 사는 또 유행인데, 그러니까 보통 나이키도 러닝화 수혜주로 꼽혔어야 되는데 역주행하는 거죠. 오른쪽 보시면 아식스 백육십육 퍼센트, 온 러닝이라는 브랜드를 소유한 온홀딩스라는 주가도 팔십오 퍼센트, 호카를 소유한 데커스라는 기업이 미국에 상장돼 있는데 이것도 삼십오 퍼센트. 올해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다 저리 가랍니다. 뭐 빅테크 저리 가라로 올해 러닝 붐이 진짜 한국에만 분 게 아니고 전 세계적인 붐이었던 것 같습니다. 실적이 엄청나니까. 근데 나이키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빠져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제 결국은 이제 어떻게 되나 저도 지켜보고 있었는데 결국은 나이키 씨이오가 교체되면서 그 소식에 구 퍼센트 넘게 주간으로 올랐거든요. 그래서 같이 이 얘기 좀 해보려고 하는데 이 스토리가 좀 재밌습니다. 일단은 여기 보시면 왼쪽에 나이키 주가가 이제 오 년 동안 이 존 도나호라는 현직 씨이오가 재임했던 기간 동안 나이키는 뭐 결과적으로 씨이오는 억울할 수 있지만 역주행을 했다. 오르는 기간도 있었지만 지금 오 년 제자리도 아니고 오 년 수익률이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니까 주주 입장에서는 생각해보시면요. 인플레도 못 따라간 거죠. 오 년 동안 두 배 가는 주식들도 있는데 물가 상승률 고려해보시면 오 년 횡보 혹은 마이너스는 당연히 엄청난 손실입니다. 예적금만 했어도 되잖아요. 이게 결과론적인 얘기지만. 그래서 주주들이 뿔이 난 거죠. 그래서 열 받으니까 이제 결국 특단의 대책으로 씨이오를 교체했는데 이 씨이오가 사실은 나이키랑 아무 상관없는 인물이어가지고 취임할 때부터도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나이키는 왜 스알못, 스포츠를 아무것도 모르는 씨이오를 택했나 이러면서 이분이 전형적인 컨설팅 펌 출신입니다. 그러니까 이베이 이런 결제 기업 있잖아요. 전자상거래, 온라인 결제, 베인 앤 컴퍼니라 그래서 컨설팅 펌 있잖아요. 기업 컨설팅 펌을 거친 인물을 비싼 돈 주고 영입했었거든요. 그 당시에 연봉 보너스 합쳐서 오백억을 주고 영입을 했는데 약간 결과적으로 실패한 영입이었다라고 평가받는 거죠. 그래서 얼마 전에 외신에서 이렇게 평가했었어요. 나이키를 촌스럽게 만든 남자다.
그러니까 나이키를 매력이 없는 회사로 만들어버리는 장본인이다 이러면서 비판이 엄청 거셌었는데 결국은 씨이오가 교체됐습니다. 말만 그런 게 아니라 실적이 여기 보시면 그냥 성장률이 쭉쭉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성장률이 떨어지다가 역성장 되니까 이제 결국은 이사회에서 아마 자르자라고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새롭게 교체된 인물이 바로 완전 나이키 베테랑, 역시 이제 실무를 잘 아는, 옛날에 이제 외부 인사를 영입했다면 이제는 다시 나이키 삼십이 년 동안 근무했던 분입니다. 나이키 인턴부터 브랜드 마케팅 총괄했었으니까 얼마나 나이키를 잘 알까요? 나이키의 유명한 조던 브랜드도 다 맡았었고 소비자 부문 사장까지 했던 분인데 이제 이천이십 년에 은퇴한 분을 다시 데려온 겁니다, 나이키에서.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보시면 기본급 십오억, 이십억 주고 성과 보너스, 장기 인센티브부터 해가지고 주식 삼백만 달러 이렇게 주면서 뭐 어마어마한 돈을 이제 주고 데려오는데, 여기 이제 이런 거 보시면 미국 기업들이 참 그런 게 철저하게 이제 자본주의를 따른다는 게 성과 보너스 저런 게 그런 거거든요. 주가 얼마 이상 올리면 보너스 주고, 기업 실적 얼만큼 올리면 보너스 주고, 심지어 주식도 주니까 당연히 경영진 입장에서는 주가가 올라주면 좋겠죠. 그러니까 주가 부양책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겠죠. 씨이오한테 이제 기대하는 바가 그거죠. 실적 끌어올려서 주가 올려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어마어마한 돈을 주고 이제 데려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십이 년 베테랑인데 이제 나이키맨이 과연 살릴 수 있을까? 이제 요게 이번 주에 있었던 일이고요. 그리고 이제 시장에서도 다시 회자가 되는 게 바로 빌 에크먼의 나이키 줍줍이죠. 요거 제가 보니까 팔월 십일일 날 소개해드렸던 영상에 있던데 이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요거죠. 빌 에크먼이 매수했는데 여기 보시면 빌 에크먼이 매수하고 나서 씨이오 교체 등 주주가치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붙을 것이다. 이게 보통 헤지펀드들이 이런 이유로 사는 거거든요. 딱 지분을 저평가인 주식을 매수해가지고 줍줍한 다음에 이제 언론에 막 샀다고 기사를 뿌리던가, 아니면 이제 이사회에 압박을 넣어가지고 경영권 전쟁을 한다던가, 씨이오나 경영진을 물갈이 한다거나 이러면 이제 주가가 오르면 이제 차익을 먹고 도망가죠. 나쁜 말로 이제 먹튀라고 해도 되고 단타치고 나가는 거죠. 이럴 수 있는데 이거를 해석해 보자면 씨이오 교체 소식을 미리 한 달 전에 알았을 가능성이 매우 높고, 제가 함부로 추측하긴 그렇지만 아니라면 몰랐다면 씨이오 교체 압박을 넣었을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그렇지 않을까요? 충분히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제 주주가 됐으니까 막 이제 이사회 인물들하고 같이 담합을 했든 포섭을 했든 뭐 얘기를 했든 간에 해서 야 우리 이제 주가 올리려면은 경영자 한번 교체해야지라고 했을 수도 있겠죠. 어쨌든 미리 알았을 가능성도 높지 않았을까. 한 달 전에 샀으니까 이렇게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리틀 버핏은 지금 나이키 사가지고 쏠쏠하게 수익을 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헤지펀드나 투자의 대가 거물들을 매수 동향을 좀 살피는 이유도 있습니다. 저도 그래서 이렇게 보는 거고, 실제로 그래서 그 당시 소개해 드릴 때 스타벅스도 똑같았다라고 소개해 드린 건데 복습 차원에서 잠깐 말씀드리면 그 당시에도 엘리엇이라고 하는 전형적인 헤지펀드가 스타벅스를 미리 빠졌을 때 줍줍해가지고 조용히 매집을 해요. 얘네들이 행동주의 펀드 이런 애들이 이제 월가의 독수리라고 불리는 인물들인데 이렇게 먹이를 쪼듯이 독수리처럼 착착착 이렇게 매집을 해놨다가 갑자기 이제 언론에 대규모로 빵 터트리면서 이제 경영진 교체 압박을 해가지고 씨이오를 바꿨죠. 그 당시에 스타벅스도 씨이오를 바꿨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이후로도 주가가 계속 오르고 있어요. 그 당시에 이제 씨이오 교체 때문에 이십 몇 퍼센트 막 올랐었는데 지금 이제 이 씨이오가 또다시 관심이 높아진 게 연봉만 천억을 주기로 결정을 한 거예요. 스타벅스에서. 어마어마하지 않나요? 스타벅스에 오는 대가로 기본급은 한 이십억 원으로 비슷한데 현금도 주고 주식 칠천오백만 달러, 성과 달성 인센티브, 이런 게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스타벅스 주가 올리면 인센티브 줄게. 어마어마한 돈을 줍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워낙 이 인물이 스타 씨이오였거든요. 치폴레라고 하는 회사의 주가를 뭐 몇 배 올린 인물이어서 이 전 회사에서는 연봉이 한 이삼백억이었는데 천억 주고 진짜 영입해온 겁니다. 참 미국은 이 전문 경영인 체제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재밌죠. 주가 올릴 수 있는 인물로 섭외를 해온 겁니다. 영입을 해온 거죠. 오죽하면 이제 마음을 얻기 위해서 계약서에 출퇴근 전용기를 제공한다 라고까지 써가지고 이분이 뭐 미국 서부 동부를 마음대로 왔다 갈 수 있게 천육백 킬로미터를 왔다 갈 수 있게 전용기까지 주면서까지 영입을 했으니까 주주들도 이제 기대감이 큰 거죠. 뭔가 하겠지 <laughs> 라고 하면서. 그래서 지금 이제 새로운 스타벅스 씨이오가 이제 우리 완전히 원래대로 돌아가자, 다 바꾸자 라고 이제 주주 서한을 보낸 게 공개됐는데 이것도 이제 기대감이 붙겠죠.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나이키랑 스타벅스 같이 씨이오 교체된 회사들 소개를 해드렸는데 사실 이거 씨이오 교체만 이슈가 아니라 사실은 이제 이런 대표적인 소비재들이 금리 인하 수혜주거든요. 왜 금리 인하 수혜주인가요? 금리가 내려가면 이제 아무래도 돈 풀기의 효과가 있고 유동성이 늘어나면서 아무래도 소비자들의 지갑 사정도 조금 좋아질 확률이 있고, 그러면 안 사던 커피 한 잔 더 사 먹고 친구 만나서 얘기할 때 커피 스타벅스에서 한 잔 마시고 친구들 모임이나 이럴 때 또 나이키 신발 한번 사시고 나이키 옷도 사시고 하실 수 있으니까 말 그대로 얼어붙었던 소비 시장이 좀 풀릴 수 있으니까 그 대표 경기 소비재 주식이 나이키, 스타벅스입니다. 제가 정한 게 아니고 실제로 그렇게 분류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나이키도 씨이오 교체, 스타벅스도 공교롭게 씨이오 교체, 이제 새 출발 해보자는 거죠. 그래서 지금 미국 금리 인하 사이클이 시작됐기 때문에 이런 주식들도 지금 엄청 뭐 빠져 있는데 회복할 수 있는 또 좋은 재료이자 모멘텀이라고 하죠. 성장 동력이 생긴 것도 같다. 최악은 지나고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좀 조심스럽게 해보고 있고, 그 외에도 이제 대표적인 경기 소비재가 테슬라나 아마존 같은 회사들이 금리에 매우 민감한 경기 소비재 대표 주식들입니다. 자동차도 그렇고 당연히 아마존은 전자상거래 기업이니까 돈이 없으면 소비를 안 할 텐데 돈이 좀 넉넉해지면 하나 살 거 두 개 사고 하면서 아마존도 실적이 좋아지겠죠. 제가 지금 여기 넣어놓은 이런 기업들이 들어있는 게 바로 경기 소비재 이티에프입니다. 확실히 올해 수익률이 이제 올라오기 시작했는데 원래는 되게 더 부진했었는데 조금씩 좋아지고 있습니다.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고, 비자, 마스터카드, 아멕스 이런 결제 회사들도 요즘 스멀스멀 올라오고 있습니다. 왜 올라오죠? 지금 당연히 소비가 돌면 카드를 긁을 테니까 카드 회사 실적들도 좋아질 수 있겠죠. 아니 근데 침체 오면 끝 아닌가요? 그럴 수 있는데 침체가 안 온다면 계속 좋을 확률이 더 높아지고, 설령 침체가 오더라도 침체 오면 더 금리를 더 빠르게 내리면서 돈을 더 풀 테니까 우리 코로나 때도 그랬던 것처럼 유동성 장세에는 이런 소비 관련주들이 더 좋을 수도 있다. 이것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뭐 에이아이 주식도 좋을 수 있지만 금리 인하 사이클이 시작됐기 때문에 경기 소비재 또는 금리 인하 수혜주들도 배분 차원에서 계속 같이 보실 필요가 있겠다. 일부 배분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싶습니다. 다 사자는 게 아니고 일부 마음에 드는 거 경기 소비재 한두 개 분산 투자하셔도 좋고 이티에프도 될 수 있겠죠. 물론 이런 빌 에크먼 같은 거물들도 단타를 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아 무슨 리틀 버핏이 샀으니까 나도 따라 살래, 이거는 이제 묻지마 매매는 절대 유의하셔야 됩니다. 저도 소개해드리는 게 이제 동향 체크용이지 묻지마 따라 사기 이런 전략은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 영상에 소개해드렸던 부분인데 빌 에크먼도 지난번에도 나이키가 빠졌을 때 이천십칠 년에 샀다가 삼 개월 만에 홀라당 팔아버렸던 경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또 이제 지금 최근에 오르고 있는데 나이키 오를 때 홀라당 또 팔고 도망갈 수 있습니다. 기관들은 수익 내면 그만이기 때문에 나쁘다 좋다를 제가 도덕적으로 판단할 게 아니고 그냥 이분들은 수익을 내기 위한 활동을 하고 있다. 그래서 그건 참고하셔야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드디어 미국 금리 인하 사이클이 시작됐습니다. 제가 계산해보니까 무려 이 년 육 개월 만인데요. 이천이십이 년 삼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구월까지 이 금리 인상 사이클이었고, 이제 금리가 내려오기 시작하는, 여기 제가 이제 보여드린 그림에 따르면 요 구간, 금리 인하에 해당하는 구간인데요. 이제 아무래도 가장 우리 투자자 관점에서 궁금한 거는 금리 인하 이런 사이클에는 어떤 주식을 얼마만큼 사는 게 좋을까, 이런 것들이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구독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것들을 담아놓은 게 제가 올해 출시한 소몽의 미국 주식 마스터 클래스고요. 그리고 또 중간중간에 요즘 또 경기 둔화 우려, 중간중간 변동성도 커지는 구간인데 이게 지금 증시가 조정을 받고 있는지 진짜 위기가 시작되는 건지 뭐 이런 것들을 스스로 구분하고 싶을 때가 있으실 겁니다. 누구는 이렇다고 하고 누구는 저렇다고 하니까 지금 뭔가 진짜 시장 조짐이 좋지 않은가를 판별해주는 제가 강력 추천드리는 위기 예언가 지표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소몽의 미국 주식 마스터 클래스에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금리 인하 사이클과 또 중간중간에 찾아오는 조정장에서 스스로 이제 찐 위기인지 가짜 위기인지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들을 제가 요 미국 주식 마스터 클래스에 담아놨으니까 나는 이런 부분들을 제대로 공부해서 한번 투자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 영상 더보기와 댓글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미국 주식 투자를 십 년 가까이 해오면서 구독자분들이 어떤 것들을 특히나 궁금해하시고 도움을 필요로 하시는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실전 투자에 꼭 필요한 내용 위주로 이 강의에 담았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의 더보기 댓글 링크 참고하셔서 한번 살펴보시면 투자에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